용인특례시는 관내 공공 공영주차장 스물네 곳에 전기차 융합형 완속 충전기와 관제장치 설치를 완료해 오는 삼월부터 정식 운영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지능형 로티 적용 확산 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오억 원을 확보한 데 따른 것입니다. 시는 이에 십이 일억 사천만 원을 추가 투입해 총 육억 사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관내 공공, 공영주차장 스물네 곳에 융합형 완속 충전기 삼십 대와 관제장치 삼십 대를 설치했습니다. 융합형 완속 충전기는 건물의 여유 전력을 탄력적으로 사용해 전기차 충전에 따른 과부하를 방지할 수 있는 장치로 중앙 상갈 풍덕천 등 세 곳 공영주차장에 각각 십 대씩 총 삼십 대를 설치했습니다. 요금 결제는 충전 시작 전 큐알코드 혹은 충전 어플에서 할 수 있으며 요금은 오는 삼월부터 킬로와트시당 이백오십 원이 적용됩니다. 내외뉴스통신 김상배입니다.